When you think of me,
이브는 복수를 위해 공동체 마을 할슈타드를 찾게 되는데, 이브가 오랜 훈련으로 킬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외부와 단절된 마을 할슈타드를 찾았다.
think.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는 것. 이는 죽음과 마주한 이브의 절망을 의미했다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아빠를 죽음으로 내몬 조직의 흔적을 쫓던 중에 납치된 어린 소녀 엘라를 구하기 위해 마을을 찾았다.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는 것은 표면적 접근, 본질은 과거 자신에게 자유를 주려 했던 부모가 그들에 의해 제거되자 이브는 평생 복수만 생각해 킬러 훈련을 받으며 죽음과 함께한 망가진 삶을 살아왔던 것으로 결국 증오란 욕망이 이브를 과거의 절망에 가둬 타락시켜갔다 볼 수 있다. 즉 외부와 단절된 공동체 마을은 욕망으로 과거에 갇혀 망가진 이브의 내면을 투영했다 볼 수 있다. 이브만 그러했을까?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동생과도 헤어진 뒤 그들의 종속되어 살아온 언니 레나를 비롯해 과거의 이브처럼 자유를 찾아주려 했던 아빠를 따라 나섰다. 그들에게 붙잡혀 다시 마을에 갇히게 된 어린 소녀 엘라. 이 엘라는 개인을 넘어 마을에 종속되어 자유를 잃고 망가진 수많은 이브와 레나를 투영했다 볼 수 있다. 큰 틀에서 할슈타드 마을을 지배해왔던 의장은 서로를 가족이라 부르며 외부와 단절된 공동체 마을이 모두의 미래라 말해왔으나 필요에 따라 가족을 소모품처럼 활용해왔다는 것. 이는 의장에게 가족은 그저 돈과 권력을 위한 수단으로 의장의 욕망이 이브와 레나처럼 미래 세대의 자유를 앗아가 마을을 타락시켜갔다는 강조라 볼 수 있는데 과연 미래는 어디에 존재했을까? 의장에 의해 모든 것을 잃은 뒤 복수란 운명에 종속되어 그와 같은 괴물이 되어간 이브였으나 부모와 언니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또 존윅의 도움을 받게 되면서 자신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단순 복수가 아닌 아이들의 비극을 막기 위한 희생으로 조직에 맞선 끝에 의장으로부터 소녀 엘라를 지켜냈다는 것은 결국 욕망을 버린 사랑이 이브를 넘어 엘라와 마을의 미래였다는 의미라 볼 수 있다. 다시 말해 이브는 의장이 만들어낸 절망적 운명에 갇힌 것이 아닌 타락한 자신의 과거이자 소녀 엘라를 위한 희생으로 자신의 운명을 새롭게 개척했다는 의미이며 인생과 선택을 의미했던 코인과 키키무라는 타락한 이들에겐 죽음의 사자가 되지만 선한 이들에겐 보호자가 된다는 것으로 킬러의 삶에서 벗어나 자신의 길을 가게 된 이브의 선택에 결정론을 강조했다 볼 수 있다. 이브의 변화와 존윅과의 대결이 아쉽긴 했으나 액션의 화려함과 강도는 인상적이었다.
Looks like you already have.